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여성 우회전 턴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우회전은 남성이 노란색 선상에 없고 우측으로 돌아가는 거죠. 저희가 예비보를 빼고 진행을 한다고 하면 하나 발이 하나 들어오고 어때? 왼발이 세 카운터부터 한다고 했을 거예요. 셋, 셋, 넷, 다섯, 여섯까지 직진. 하나, 둘에 백팔십 도. 하나, 둘. 이렇게 밟으시면 돼요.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? 하나, 둘 지금 안 내요. 세 카운트가 왼발입니다. 왼발, 셋, 넷, 다섯, 여섯까지 직진. 하나, 둘, 하나, 둘. 하나 때 백팔십 도 돌고 둘 때 오른발을 가지런히 왼발 옆에 붙어 놓으시면 이것이 우회전 스텝입니다. 감사합니다.